초음파 센서의 신호를 받아와서 아두이노에서 거리를 측정한 후에 OLED에 표시하는 장치를 만들려고 합니다. 여기서는 에스씨 에스알 공사라고 하는 초음파 센서를 사용합니다. 연결 과정을 살펴보면 여기서 브이씨씨는 오 볼트에 연결합니다. 자, 아두이노 오 볼트에 브이씨씨를 연결하고 지엔디는 아두이노의 지엔디에, 트리거와 에코는 각각 디지털 핀에, 어, 연결하면 되는데 여기서는 이 번과 삼 번 핀에 연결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초음파 센서가, 어, 수직으로 앞을 볼 수 있도록 브레드보드판에 연결하고 난 다음에 이제는 예, 영 점 구육 인치 OLED 연결 과정을 살펴볼게요. 지엔디는 지엔디 연결하고 브이씨씨는 오 볼트 연결하면 되겠습니다. 에스씨엘은 아날로그 핀 오 번 핀에, 에이 오 번 핀에, 에스디에이는 에이 사 번 핀에 연결하면 됩니다. 자, 이 각각의 과정을 이제 연결시켜서 살펴보면, 자, 일단 브레드보드판에 예, 각각 해당 핀을 연결시켜 가도록 하겠습니다. 맨 먼저는 트리거와 에코를 연결하죠. 자, 왼쪽이 에코, 오른쪽이 트리거네요. 파란색이 에코, 네, 갈색이 트리거입니다. 자, 다음에 이제 전원 연결하면 되는데 보통 전원에서 플러스 오 볼트는 빨간색으로, 그 다음에 마이너스의 개념인 지엔디는 검정색으로 연결하겠습니다. 자, 사실 오 볼트하고, 아니, 오 볼트를 이미 써버렸기 때문에, 예, OLED에서 오 볼트 연결해야 하는데 어떻게 하면 될까요? 자, 이때는, 아, 일단은 우선, 어, 나머지 선인 에이 파이브하고 에이 포를, 음, 각각 연결시키고, 그다음 나머지 전원을 연결시켜야 합니다. 여기서 예, 브레드보드 판에서 남은 영역에다, 자, 다시 빨간색을 연결한 곳에다가 선을 끌어와서 예, OLED의 전원부에, 그 다음에 자, 브레드보드판에 검정색을 연결한 곳에 끌어와서 예, 지엔디에 연결하도록 하겠습니다. 연결은 이렇게 해서 완성입니다. 자, 이제는 블록을 만들어 보죠. 예, 장치에서 아두이노 우노를 선택하고 자, 이제는 확장 블록을 불러와야 될 것 같아요. OLED를 사용하려면 확장 블록을 불러와야 합니다. OLED를 검색을 하고, 네, OLED죠. 어, OLED를 검색을 하고, 자, 우리, 우리는 OLED를 한번 검색한 적이 있기 때문에 바로 추가를 누르면 됩니다. 네, 처음 검색하실 경우에는, 어, 오른쪽 위에 플러스를 통해서 다운로드 받고 난 다음에, 어, 다, 또다시 검색해서 추가를 하시면 됩니다. 자, 이제 OLED를 사용하기 위해서, 자, OLED를 선택하기 위해서, 자, OLED를 초기화시키고, 그 다음에 폰트를 결정하고, 그 다음에 어느 위치에 어떤 것을 출력할 것인가를 결정하면 됩니다. 이제 화면, 어, 상, 왼쪽 상단에 어떤 값을 초, 어, 출력을 하는데, 센서에서, 예, 초음파 센서 값을 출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트리거는 이 번으로 선택을 했고, 에코는 삼 번으로 선택을 했습니다. 디지털 이 번 핀을 트리거로, 에코를 삼 번으로 선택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연결을 해보죠. 네, 뭐라고 표시가 되는데 글자가 좀 작네요. 네, 글자를 좀 키우겠습니다. 자, 삼십이 픽셀로 좀 키워서 다시 업로드를 하고 나서, 네, 거리를 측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